시청자님 반갑습니다. 아, 이 콧잔디가 이거 상처가 이 짜뿌렸는데 빨갛네 여기. 또 저 초삐 저 술 찾는 거 맨치로. <laughs> 아, 여가 상처가 아니고 피부 알레르기. 그 마스크를 계속 씌었잖아요. 마스크를 계속 씌다 보니까 여기 피부 발진이 일나가지고 조금 부은 것 같아요. 오늘 아침에 짜뿌딱 하있기네. 지금 또 벌거 이래 이래 됐붙네. 영 이물 배리나 아프다 지금. 지금 저 하동으로 가고 있어요. 하동으로 가고 있는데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진짜 많이 변했다. 제가 지금 하동 이쪽으로 거의 한 30년 넘었죠, 온 지가. 진짜 변해도 너무 많이 변했네요. 오늘 이쪽으로 한 바퀴 지금 돌아보려고요. 경치 좋은 거는 똑같습니다. 중간에 가는 저 가로수길 이런데 벚꽃, 이거 벚꽃이가 뭐고, 그 막 개화 막 지금 꽃이 빵빵 터지기 시작하네 지금요. 얘가 저 길이 이제는 비포장길이 없고 다 닦이 나누니까 그 괜찮다 싶은 그 경치에 있는 데는 전부
약 700m 앞 좌회전하세요.
전원주택 단지들이 지금 막 들어서고 이 칸에요.
좌회전하세요.
나는 야가 누군가 했디만 한참 봤네요. 여 저 트로트 그 나온 애 그 하동 여가 아 하동아구나. 여 저 현수막 걸어놨네요. 야, <laughs> 완전 저 스타 됐붙네. 김다현 길 선포식. 얘가 그때 초등학생인가? 그때 중학생인가? 그렇게 나왔잖아요. 완전 저 동네 스타 되십니다. 예, 여기도 저 길 이름이 김다현 길이라고 이렇게 길까지 그 명칭을 붙여놨붙네. 이 편말까지 다 써놨습니다. <laughs> 예, 시청자님, 여기는 저 지리산 도인촌입니다. 청학동 약간 위에 거기에 이제 그 도인들이 사는 저 마을입니다. 여기는 보면은 이제 초가집하고 요렇게 이제 기와집하고 그렇게 이제 섞여가 있는 그런 저 마을이네요. 여기가 저 그 보이스트롯에 나온 그 김다현이라 한 그 여학생 있잖아요. 거기가 고향이라 하네요. 대단하다. 옛날에 제가 30년 전쯤에 청학동 올 때는 거의 차로 한 40분 가까이 흙길 비포장으로 왔거든요. 근데 차가 그 들어오는 길이 완전히 저 포장이 다 돼가 있네요. 진짜 세월이 그 변했는 거를 느낍니다. 여기서 또 김다현이 학생도 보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. <laughs> 아, 확실히 이 초가집에다가 그 이렇게 황토로 이렇게 집을 만들어 놔놓으니까 뭔가 느낌이 그 참 좋습니다. 푸근한 느낌이, 그런 느낌이 참 좋네요. 예, 돌담 요래 쌓아놓은 것도 보기 좋고, 이거 짚으로 그 만들어 놓는 집이 보기는 정말 좋은데 이게 2년에 한 번인가 1년에 한 번인가 그 매년 그 지붕을 직갈이 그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. 그런 그 단점이 좀 있다고 그 전에 한번 얘기 들었어요. 경주 그 양동마을 가면은 요렇게 짚으로 지붕 만들어 놓은 게 있잖아요. 여 산꼭대기에 있는 마을이 되니까 여 밑에 내려다 보는 경치 좋지요. 예, 저쪽으로는 이제 기와집이 또 만들어져가 있고 그렇네요. 요 밑으로 옆으로 한번 올라가 봐야 됐다. 아, 여기도 저 돌탑도 이렇게 또 정성스럽게 쌓아놨네. 이게 보기에는 이래도 이게 참 쌓아 올리는 게 이게 보통 정성이 아닙니다. 그카이 꼭 내가 또 쌓아봤는 건 뭐. <laughs> 이 다현이 집이 어디지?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. 그렇잖아요, 시청자님. 어차피 왔는 김에, 그죠? 사인도 하나 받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노.
야, 정말 이 동네는 그 옛날스럽게 그렇게 사시는 마을이네요. 옛날 전통을 그대로 이어받아 가지고 그렇게 사시는 그 도인들 마을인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저 벽을 갖다가 그 돌을 갖다가 다 이용해 가지고 그렇게 저 벽을 만들었네요. 아, 이거는 위에 기와집, 멋진 기와집이 있는데 여기는 서당인가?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저는 서당 같은 거는 <laughs> 뭐 배우고 이런 거는 별로 <laughs> 안 좋아합니다. 옛날에 그 선생님한테 하도 많이 좀 두드려 맞아가지고. 안에 잠깐 구경만 해볼까요? 아따, 아따, 얘는 옹기 많이 갖다 놨네요. 여 무슨 발효식품을 된장이나 이것저것 많이 담는 모양이다. 예, 마을 요 중간으로 요렇게 저 계곡이 또 흐르고 있네요. 요 산 위에서 바로 물 내려오니까 얼마나 깨끗하겠어요, 그지야? 아, 일로는 못 가게 돼 있네. 공사하는가? 요 애들 자전거도 있는 거 보이, 요 얼라들도 몇 명 있는 것 같은데. 요 오래된 기와집이 요 또 한 채 보이네요. 예, 아, 이거 저 빈집이구나. 예, 빈집입니다. 이 집을 보수를 안 하고 지금 그대로 놔놨는 거 보니까 예, 사람이 안 사네요. 이 통나무로 만든 그런 저 기와집 같은데.
이런 기와집 같은 경우에는 진짜 그냥 놔두기에는 정말 아깝다, 그죠? 기와집이 좀 크긴 크네. 통나무 기와집입니다. 이런 집은 정말 그냥 놔두면은 국가 손실입니다. <laughs> 예, 요렇게 이제 바로 위쪽으로 또 아담하게 또 그 황토 초가집이 요렇게 또 한 채가 딱 돼가 있고 참 운치 있습니다. 역시 우리나라 그 전통의 그런 초가집이 보기가 정말 좋습니다. 괜히 내까지 그 이 동네 와가 있으니 도인된 그런 느낌이 확 듭니다. 야, 소나무 마을에 딱 버티고 있고 초가집이 저렇게 있으니까 완전히 막 그림이네, 그림. 보기 좋지? 도인촌 한 바퀴 돌면서 여기 마을 그 거주하시는 도인분은 아직 못 봤습니다. 다 어디 저 장보러 가셨는가? 안 계시네요. <laughs> 여기가 해발 한 800고지가 그 약간 넘네요. 지대가 고지대입니다. 고지대고 여기 이제 도인촌 오시려고 하면은 차가 이 마을까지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 청학동 바로 위에거든요. 제가 이 마을 한 바퀴 돌아보니까 제 마음 자체가 괜히 그 도인된 느낌도 들고 분위기가 좀 그러십니다. 아까 현수막도 우리 시청자님 보셨겠지만은 다현이가 이 마을 출생이라고 카네요. 그 김다현 길이라고 길도 새로 선포가 되고 들어오는 입구에 현수막도 막 대문짝만하게 그래 붙여놨습니다. 아, 진짜 왔는 김에 그 보이스 트롯에 나온 다현이도 그 있는가 싶어갖고 한 볼락했디만은 못 보고 그냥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시청자님들 나중에 야 한번 그 방문해 보세요. 분위기 정말 좋습니다. 역시 우리나라 전통의 멋이 살아있는 그런 저 마을이고 도인들이 있는 곳입니다. 청학동 와가지고 그 다현이 못 보고 가니까 뒤에 현수막이라도 그 옆에서 같이 그냥 촬영하고 가야 되겠습니다. 김다현 화이팅!